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레위기 26장 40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안식에 관한 이야기, 안식일에 관한 이야기, 희년에 관한 이야기들을 더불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땅 중에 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비무장지대 DMZ라고 하는 곳입니다. 왜 전 세계인들이 주목하는 땅이냐 하면 70년 동안 사람의 발길이 한 번도 닿지 않은 곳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땅들이 있지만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사람이 지금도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바로 비무장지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거기에는 말 그대로 70년 동안의 생태계의 보고가 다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공간이든지 사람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땅은 쉼을 얻지 못하고 황폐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성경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희년이 되면 사람이 쉬는 것뿐만 아니라 땅도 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레위기 26장 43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사람이 없어지면 땅은 그로 인하여서 안식을 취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계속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안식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노예들은 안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일 중독에 빠져있는 워커홀릭들, 불안해서 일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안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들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병이 들기 마련입니다. 쉬지 않고 쉼이 없이 쉬는 것을 잊어버린 채 일에 중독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 어쩌면 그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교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기 탐욕에 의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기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한 땅에 사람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땅은 어쩌면은 황폐한 것처럼 보이지만, 땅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땅은 무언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인간이 사라진 그 땅이 바로 안식을 취하는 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또한 땅에게 끊임없이 안식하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안식일도 마찬가지고 안식년도 마찬가지고 희년도 마찬가지고 2중 3중의 장치를 만들어서 끊임없이 쉬게 하는 것입니다. 쉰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죄에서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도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다시금 하나님의 법도로 돌아오는 것이 어쩌면 진정한 쉼, 진정한 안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세미한 음성 앞에 오늘도 쉼을 얻고 안식을 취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지 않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쉬어라. 그렇습니다. 안식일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안식을 취할 수 있기를. 안식년을 맞이하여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여건에서 잠시 벗어나 새로운 충전의 시간을 갖기를. 더더욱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는 그 상태로 내 삶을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땅은 사람이 없는 동안에 쉼을 얻음을 오늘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 삶 속에서도 정말로 진정한 쉼이 무엇인지, 내 삶 속에 진정한 쉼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내 상황 속에서, 내가 갇힌 상황에서 때로는 그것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 아는 충분한 쉼의 시간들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 쉼을 통하여서 오히려 더 하나님께 건강한 모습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